지금 공간이 좁아서 잘 안 잡히는데요. 지금 여기가 울릉문화체험센터입니다. 그 일본인 집을 개조해서 카페 겸 체험센터를 지었다는 바로 그곳이거든요. 제가 들어가서 한번 내부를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위치는 그 도동항구 있잖아요. 도동항구 바로 뒤에 호텔하고 식당이 쫙 몰려있는 골목이 있거든요. 골목이 있는데 그 골목 중간쯤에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여기 앞에 도동집도 있고, 바로 앞에 대구호텔이네요. 대구호텔 맞은편. 예, 대구호텔 맞은편에 이 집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이 리셉션이 이렇게 있고요. 네. 여기 70년대 저동항 전경이 있네요. 여기 사진이. 예, 촛대바위 보이시나요? 예, 지금 그 우람한 방파제가 쌓이기 전 사진인데, 예, 아주 정겨운, 예, 어항의 모습이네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집이 여기 도동 일본식 가옥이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사진은 일본인들에 의해서 남획되고 있는 강치, 독도 강치에 관한 사진이 있고요. 자, 여기는 원래 지금 1910년에 일본 사람 사카모토 나이지리라는 사람이, 지로라는 사람이 이 지은 집인데요. 지금 110년이 넘었는데도 이렇게 성성하게 남아있는 아주 훌륭한 목조주택입니다. 그래서 여기 연표를 읽어보니까 1910년에 일본이 지었고, 그 다음에 1945년에는 해방되고 나서는 54년까지 포항여관으로 여관을 했고, 그 다음에 1954년부터 2008년까지는 개인주택으로 되어 있던 것을 언제입니까? 2006년에 문화재로 등록하고 2008년에 문화재청에서 매입을 해서 역사문화체험센터로 2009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유지되어 오고 있습니다. 제가 쭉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 그 도동항 그 호텔 밀집 지역이 있거든요. 항구 바로 뒤편에 있는데 여러분도 나중에 시간 되시면 한번 와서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한쪽 방에는 시대별로 보는 울릉도의 근현대사가 쭉 있고요. 여기 한번 보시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차를 마시는 공간도 만들어져 있고, 지금 보면 여기 지붕 천정이 나무로 되어 있는데 아직도 이렇게 아주 성성하게 남아 있습니다. 제가 쭉 한번 둘러볼게요.
필요할 거 있으면
복도네요. 복도 나무로 되어 있고요. 쭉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 복도가 이렇게 저 앞쪽 현관에서 여기 이쪽에서 들어와서 입장료를 내고 2,000원 내고 그 다음에 차까지 마시면 4,000원입니다. 저기서 리셉션 보이시나요? 그렇죠? 그래서 들어오시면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궐선 학교 자체 보궐선.
미팅 공간도 있습니다.
놀래라. 국회의원, 서울시장 보궐선거인 줄
미팅 공간.
아, 그렇죠. 아, 역시 관장님께서.
깜짝 놀랐죠.
네, 여기 옛날 독도 사진도 전시되어 있고요.
사실 올해 거의 어려우니까 올해는 이래가 우리 학생회장님이 기획해가지고 오면서 또 사회활동도 하시고 내년에 꼭 필요하면 원래 7월달까지 기회를 줘야 돼.
예. 네, 아주 귀한 사진들이네요. 그러니까. 네.
7월 내년 사업 계획
그다음에 여기가 아까 앞에서
지금은 그러면
저쪽 밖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현관입니다.
바로 먹으러 갈 거예요.
그다음에 유치환 시인의 여기 울릉도 시가 여기 쭉 적혀 있네요.
도착할 때 연락드릴 테니까 뭐 리조트나 뭐 도착 식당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술을 뭐 먹으러 갔죠?
그다음에
그러면 예약은 있는 건 아니고 국가에서 인정되어 연간 예산이 한
지금 여기에 걸린 지도는 1882년 이 검찰사 이규원이 그린 울릉도 외도라는
아싸리 우리 이수신 장군
지도가 걸려 있네요. 여기.
예. 자, 다녀 같이 전화 주이소. 예, 예, 예. 내가 관광 가자.
예. 독도 항공사진이 여기 전시되어 있네요.
문화재는 한 명이 되네.
굉장히 선명하게 찍힌 사진인데요.
코로나 그런 것 때문에 만약에
한국의 아름다운 섬 독도 그래가지고, 자,
시범지역 5명 해제가 다 돼. 그거는 그러니까 이상하게 5명 해놨던데 울릉지는 시범지역으로 5명은 단체 제한이 경상북도 인구 10만 미만 12개 군 저는 20명, 30명 5건 줘야 돼. 단지 그거는 없어도 지금
그다음에 많은 분들이 여기 독도에 대한 희망사항을 적어놓은 게 있고, 그다음에 여기 보면 독도 강치 서식했던 강치 사진이 있고, 강치에 관한 내용들이 여기 쭉 적혀 있네요.
그리고 문화해설사 활동하고 문화해설사.
이 화면에도 마치.
울릉군에서 계산한 12초. 공이 1주고 하고 버스가 시간별로 30분 이내로 가 있거든요.
바로 갈게요.
자, 2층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2층에는요 문화영화 상영관인데 아까 독도센터에서 상영된 영화가 여기도 다시 상영되고 있네요. 근데 화면이 훨씬 더 크고 화질이 좋습니다. 여기가 공간도 넓고요. 그래서 여기서 울릉도와 독도에 관련된 영화도 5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 그 다음에 사진도 많이 전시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유익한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울릉도에서는 가장 좋은 문화공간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지금 꽁치잡이의 화면이 나오네요. 재래식으로 꽁치를 잡는 모습인데요. 예, 수초를 물에다 띄워놓고 꽁치가 그리 들어오면 손으로 잡는 방법이거든요.
꽁치 잡는데 꽁치.
예, 멋지지 않습니까? 제 꽁치를 저렇게 손으로 잡는다는 게, 예, 민물고기 잡듯이. 자, 이것으로 여기 일본 문화센터, 울릉역사 문화체험센터에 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